마귀 역사에 대해서 질문드립니다. 마귀는 바리새이간 서기관의 마음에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 가로주다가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마귀가 베드로에게는 인정적인 마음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마귀의 이런 모순된 행동을 어떻게 이해하는 것인지요? 마귀는 원래 모순된 자입니다. 잘 생각해봐요. 네. 마귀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귀담아 듣거든요. 우리가 마귀만큼만 잘 들으면 신앙생활 다 잘할 텐데 마귀는 얼마나 귀담아 듣는다고요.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 뭐라 하셨습니까? 마귀가 이 말씀을 다 귀담아 들었습니다. 찾아봅시다. 창세기 3장 봐봐요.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마귀가 이걸 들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할 것이다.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여자의 후손 예수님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마귀가 이거 듣고 더러 겁이 난 거예요. 여자의 후손이 오시면은 우리 머리가 깨지는구나. 어떻게 됩니까? 여자의 후손이 오는 걸 막아야지. 그래서 구약 역사는 전부 다 뭔지 아세요? 예수님이 여자 후손으로 오는 것을 막는 역사가 마귀 역사 요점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든 간에 탄생하는 것을 막으려고 계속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통해서 오신다, 다윗 통해서 오신다 계속 약속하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지 못하게 막기 위해서 작업을 계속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성경 속에 이거 나오잖아요. 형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은 동생이 들어가서 후사를 세울지니라 나와 있잖아요. 그 지금 황당한 제도 같이 보이잖아요. 그걸 왜 세우셨냐면 인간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잘 아시거든요. 마귀가 예수님이 태어나는 것을 막는다는 걸 다 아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인류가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딱 아시잖아요. 어느 때에 가서 이제 자식이 못 태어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면요, 예수님 못 태어나니까 인간을 구원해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모세오경 속에 형이 자식 없이 죽으면은 동생이 들어가서 후사 세울지니라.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예수님 태어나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마귀도 머리 좋으니까 주님은 머리가 더 좋으시잖아요. 더 좋으시니까 그렇게 딱 제도 세워놓고 그렇게 해서 아주 주님의 요리조리 마귀 시험을 역사를 이겨가면서 예수님이 기우고 탁 태어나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마귀가 예수님이 응애하고 태어나시니까 일단 졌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예수님을 죽여야죠. 태어났으니까. 일단 예수님이 죽으면은 일단 안 돼, 일단 구원 역사를 이루지 못할 게 확실하니까. 그래서 헤롯 왕을 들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제 얼른 얘기하셔서 다시 애굽으로 피하겠죠. 마귀가 그것도 졌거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제 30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시험 받을 때, 광야로 가 시험 받을 때, 마태복음 4장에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죄짓게 하려고 노력했잖아요. 이 돌덩이로 덕덩이가 되게 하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하든 간에 예수님을 죄짓게 하려고 노력하는데 예수님이 죄를 안 짓는 거예요. 그래서 공생애 당시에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예수님 열받게 해서 죄짓게 하려고 계속 노력했습니다. 예수님이 계속 하나님 진리 가운데만서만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죄짓게 해야 되니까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 딱 갖다 놨잖아요. 예수님을 올무에 걸게 해서 예수님으로 죄짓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자, 율법에는 간음하다 현장 잡힌 여인은 돌로 쳐 죽이라고 했습니다. 당신 어떻게 하겠습니까? 쳐 죽이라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로마법을 어기게 되잖아요. 죽이지 마라 그러면은 하나님 말씀 어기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지 않습니까? 왜냐하면은 예수님으로 죄 짓게 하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죄를 안 지었잖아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가 다가오니까 이제 비로소 내가 십자가 달릴 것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마귀가 덜컥 겁이 났습니다. 예수님이 성경대로 죽으시면요, 자기가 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얼른 베드로 통해 가지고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할 때 성경 히브리 헬라 원문에는 간하여가 아니라 꾸짖으라는 뜻이 꾸짖어. 예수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하고 꾸짖으셨다고 되어 있거든요. 성경에서 봅시다. 마태복음 16장 보세요. 16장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죽을 걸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이 헬라 원문에는 꾸짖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하는데 이게 호통치듯이 얘기한 겁니다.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탄코 미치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 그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세요. 꾸짖는 쪽으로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이 죽이시겠다고 하니까 사탄이 베드로 통해서 했죠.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그 일이 그렇게 임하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죽기로 각오하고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비장한 각오를 하니까 마귀가요, 야, 이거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마귀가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일단 예수님을 일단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난 다음에 매달고 죽는 그 사이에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가장 큰 고통이 있는데 열받게 해가지고 죄짓게 하는 건 일단 좀 가능하겠다. 그래서 마지막 그 수를 노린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유대 종교가들의 마음을 어차피 예수님 죽겠다고 하니까 이제 오냐면 십자가 달려봐라 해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을 충동시켜서 십자가 달았습니다. 달고 난 이후에 밑에서 왜 조롱했는 줄 아세요? 십자가에 뛰어 내려가지고 하나님 말씀 어기게 하려고 한 겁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이제 옆에 강도 하나 시켜가지고 계속 열받게 만들었잖아요. 사람이 누구에게 열받는 줄 아세요? 제일 가까운 사람에게 열받잖아요. 그래서 이 강도가, 십자가 옆에 강도가 계속 비아냥거리면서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마음을 빡빡 긁은 겁니다. 왜냐하면 그 배후에 마귀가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모든 걸 다 이겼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하나님 말씀을 한 번도 어기지 않고 십자가에 딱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마귀 머리가 확 깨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작전을 계속 바꿔오는 거예요. 마귀는 항상 육수입니다. 하나님은 칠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하나님 못 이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마귀가 어떻게 막을지를 알잖아요. 마귀가 이렇게 나올 거다 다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고 난 이후에 결정타달리라고 했지만 그것까지 실패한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겠다고 하니까 안 죽게 하려고 하는데 안 죽게 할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못을 박아놓고 난 다음에 생각하자고. 못 박아놓고 난 다음에 예수님으로 하여금 죄짓게 하려고 마지막 발악을 했는데 그것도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십자가 위에서 패한 겁니다. 그래서 뱀의 머리를 주님께서 꽉 깨신 거예요. 예수님은 발꿈치 상한 겁니다. 십자가 죽으신 것은. 주님께서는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마귀를 이긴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는요, 작전을 계속 바꿔가요. 일관된 원칙이 있는 게 아닙니다. 북한 봐요. 막 이제 있잖아요. <laughs> 그 원칙을 막 바꿔가잖아요. 그러니까 마귀도 어떻게 하다가 인간을 어떻게 하다가 죄만 짓게 만들면 되는 거니까 마귀는 그쪽으로 머리를 계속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는 앞뒤 모순되게 행동하는 게 당연하죠. 마귀는 참말하는 것이 거짓말이고 거짓말하는 게 참말이거든요. 이제 마귀가 이제 거짓말 했다면 참말이 되는 거예요. 원래 거짓말장이니까. 이제 거짓말이 참말이고 참말이 거짓말입니다. 마귀는요. 그죠?